안녕하십니까. 한문지암서당 엄진철입니다. 한자 능력 검정시험 1급 배정한자 읽기 및 활용단어 읽기는 우리 학생들 스스로 큰 소리로 읽어주시기 바랍니다. 오늘은 1급 1일 학습으로 죽일 6에서 영리할 리까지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죽일 6자는 높이 날 유에 창 과자가 조합이 된 글자죠. 활용 단어를 보면 죽일 사를 써가지고 살유, 유여죠. 부수는 요 창과 부수. 쓰는 필수를 보면 요 높이 날 유에 창 과자를 쓰면 되겠네요. 그 다음 별이 륜. 요 별이 륜자는 요 실사변의 륜이라는 음은 요 뭉치륜이 음을 내고 있죠. 활용 단어를 보니까 진할 경을 써가지고 경륜. 부수는 요 실사부수죠. 쓰는 필수는 요 실사변에 뭉치륜자를 쓰면 됩니다. 그 다음 빠질륜. 빠질륜자도 보니까 요 삼수변의 윤이라는 음은 요 뭉치륜이 음을 내고 있죠. 활용 단어를 보니까 떨어질 낙을 써가지고 윤락. 그럼 우리가 타락하는 것을 윤락이라 하죠. 부수는 요 물수부수. 쓰는 필수는 요 삼수변에 뭉치륜자를 쓰면 되겠네요. 그 다음 떨릴 율. 떨릴 율자는 요 마음심이 변형된 심방변에 률이라는 음은 밤율이 음을 내고 있죠. 활용 단어를 보니까 싸울 전을 써요. 전율. 부수는 요 마음심 부수죠. 쓰는 필수는 요 심방변에 밤율자를 쓰면 됩니다. 그 다음 굴레륵. 굴레륵자는 가죽형 변에 힘력이 조합이 되어 있죠. 활용 단어를 보니까 미륵, 미를 써요. 미륵. 부수는 요 힘력 부수죠. 쓰는 필수를 보면 요 가죽형 변에 힘역자를 쓰면 되겠네요. 그 다음 갈빗대륵. 갈빗대륵자는 요 고기육이 변형된 육달월에 힘역자가 조합이 되어 있죠. 활용 단어를 보니까 닭, 개를 써요. 개륵. 그러면 그리 소용은 없으나 우리가 어떻게 다 그렇게 소용은 없는데 버리기는 또 조금 아까운 물건. 왜? 닭갈비라는 것은 뜯기는 좀 먹기는 좀 왜? 살이 별로 없기 때문에 그렇고 또 버리기에는 좀 그렇다는 조조의 어떤 관한 우리 고사에서 나오는 얘기 중에 요 계륵이라는 말이 있죠. 근데 요 닭게 갈비대를 그리 소용은 없으나 버리기는 좀 아까운 물건을 우리가 계륵이라 합니다. 부수는 요 고기 부수, 쓰는 필수는 요 고기육이 변형된 육달월에 힘역자를 쓰면 되겠네요. 그 다음 찰름, 요 찰름자는 요 얼음빙 또는 이수변에 엿줄 품자가 조합이 된 글자죠. 활용 단어를 보니까 찰름자를 하나 더 써가지고 늠름, 우리가 늠름하다 그러면 뭐 꿋꿋한 모양 또는 뭐 의젓하고 용모가 좀 있는 그런 모양이죠. 우리 군인들을 우리가 늠름하다 그러죠. 이럴 때 사용합니다. 부수는 얼음빙 부수, 쓰는 필수는 얼음빙에 엿줄 품자를 쓰면 되겠네요. 그 다음 모날능, 모날능자는 요 벼와 변의 능이라는 음은 언덕능이 음을 내고 있죠. 활용 단어를 보니까 뿔각을 써가지고 능각 그러면 모난각을 능각이라 합니다. 부수는 벼와 부수, 쓰는 필수는 요 벼와 변에 언덕 능자를 쓰면 되겠네요. 그 다음 업신여길 능, 업신여길 능자는 얼음빙에 릉이라는 음은 언덕능이 음을 내고 있죠. 활용 단어를 보니까 업신여길 멸을 써가지고 능멸 그러면 업신여기다 라는 뜻이죠. 부수는 요 얼음빙 부수, 쓰는 필수는 요 얼음빙에 언덕 능자를 쓰면 되겠네요. 그 다음 비단능, 비단능자도 보니까 요 실사변의 능이라는 음은 지금 계속 언덕 능이라는 글자가 음을 내고 있어요. 활용 단어를 보니까 부채선을 써가지고 능선, 부수는 요 실사부수죠. 쓰는 필수는 요 실사변에 언덕 능자를 쓰면 되겠네요. 그 다음 마름능, 마름능자도 보니까 요 초두의 능이라는 음은 언덕 능이 음을 내고 있죠. 활용 단어를 보니까 모양형을 써가지고 능형, 그러면 마른 목골을 우리가 능형이라 하죠. 부수는 초두부수, 쓰는 필수는 요 초두에 언덕 능자를 쓰면 되겠네요.
그 다음 속리, 속리자를 보니까 요 오디변의 리라는 음은 마을 리가 음을 내고 있죠. 활용 단어를 보면 겉표를 써서 표리, 우리가 표리부동 이럴 때 사용하죠. 부수는 요 오디부수, 쓰는 필수는 요 오디변의 마을 리자를 쓰면 되겠네요. 이자와 우리가 이미 배운 오디 안에 마을 리자를 쓰는 요 속리나 동자죠. 같이 사용합니다. 그 다음 다스릴 리, 다스릴 리자는 요 안일미의 등그럴문에 언덕칸에 마을 리자가 조합이 된 글자죠. 활용 단어를 보니까 고칠 개를 써가지고 이개, 리가 앞에 오면 두 분부터 이로 읽어야죠. 이개 그러면 고치다 또는 뭐 개혁하다 이런 뜻이죠. 부수 조심해야 돼요. 부수는 마을리 부수죠. 음도 내면서 부수인 글자 우리가 부수 문제 자주 출제됩니다. 쓰는 필수를 보면 요 안일미의 등그럴문에 언덕칸에 마을리자를 쓰면 되겠네요. 그 다음 이질리, 이질리자는 요 병들역에 이알리가 조합이 된 글자죠. 활용 단어를 보면 병지를 써가지고 이질, 우리가 뭐 설사로 인해서 뒤가 좀 자주 가야 되는, 뒤라는 말은 여기서 화장실을 말하죠. 요 이질리자 쓰는 필수를 보면 요 병들역에 이알리자를 쓰면 됩니다. 그 다음 걸릴리, 걸릴리자는 요 그물망머리에 마음심이 변형된 신방변의 세추, 이걸 또 오직유 그러죠. 그러니까 그물망머리에 오직유자가 조합이 된 글자네요. 이걸 또 생각할 유 그러기도 해요. 왜? 입구 있는 거나 신방변 있는 거나 똑같이 오직유 생각할 유 그럽니다. 근데 이제 주로 오직유 쓸 때는 입구변을 꼭 써야죠. 활용 단어를 보니까 재앙, 재를 써가지고 이재, 뒤에다 백성민 쓰면 이재민 이럴 때 사용하죠. 부수는 요 그물망 부수, 쓰는 필수는 요 그물망 머리에 요 생각할 유자를 쓰면 되죠. 이게 그물에 걸린 새가 마음에 걸린다, 뭐 이렇게 외우셔도 됩니다. 그 다음 영리할 리, 영리할 리자는 요 마음심이 변형된 신방변에 리라는 음은 이할 리가 음을 내고 있죠. 활용 단어를 보니까 영리할 영을 써가지고 영리 유의어죠. 부수는 마음심 부수. 쓰는 필수를 보니까 요 신방변에 이할 이자를 쓰면 됩니다. 요 영리할 리자는 신방변이나 사람인변의 이할리나 동자죠. 영리할 영도 마찬가지예요. 이자도 사람인변에 하여금 영자나 영리할 영, 그러니까 신방변이나 사람인변이 있는 거나 동자로 사용합니다. 집에서 인터넷으로 이 강의를 듣고 있는 우리 학생들도 정자로 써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